사랑하는 경산 시민 여러분, 경산시의원 엄정애입니다. 시정질문에 앞서 본 의원에게 시정질문의 기회를 주신 의장님과 동료 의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경산 시민 여러분, 이번 코로나19 사태로 얼마나 불안하고 힘든 삶을 살고 계십니까? 마스크 구입을 위한 줄서기, 자가격리, 온라인 계약, 재난지원금 신청 등 일생에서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삶으로 인해 마음이 우울하고 먹고 사는 문제를 걱정하며 힘겨운 시기를 보낸다고 애쓰고 계십니다. 또한 끝도 보이지 않는 코로나19 현장에서 시민들의 안전과 건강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신 경산시장님을 비롯한 공무원 여러분들, 그리고 일선 현장에서 헌신적으로 땀 흘려 일하신 의료진 분들의 노고에 깊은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전하며 안타깝게도 코로나 사태로 인해 고인이 되신 분들의 명복을 빌며 유가족들께 깊은 위로의 마음을 전합니다. 그럼 경산시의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19 대응 관련 경산시 행정집행의 문제점과 개선을 촉구하는 시정질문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산시 선별진료소 운영 관련 질문입니다. 경산시는 중앙방역대책본부의 지침에 따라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19 의심 환자가 의료기관 내로 유입되거나 의료진이 노출되어 발생할 수 있는 의료기관 내 전파 위험을 차단하고자 선별진료소 3곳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경산시가 제출한 선별진료소 3곳의 운영 현황을 살펴보면 경산시 보건소는 1월 28일에서 2월 22일 9시에서 18시 주말 재운영, 2월 23일에서 3월 19일 8시 30분에서 19시 주말 공휴일 포함 운영, 3월 20일에서 3월 31일 8시 30분에서 18시 운영, 주말 공휴일 포함하였고 2월 23일부터 3월 31일까지는 19시 이후 방문 검체팀을 24시간 운영했으며 4월 1일부터 현재까지 9시에서 18시 주말 공휴일 포함 선별진료소 운영, 18시 이후부터 다음날 2시까지 해외 입국자 관리를 위해 야간 검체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음 경산중앙병원 선별진료소 운영 현황을 살펴보면 1월 21일에서 2월 24일 24시간 운영, 2월 25일에서 2월 28일 9시에서 18시, 주말 공휴일 포함, 2월 29일부터 현재까지 9시에서 18시, 토요일 9시에서 12시 30분, 일요일 미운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명병원 선별진료소 운영 현황은 1월 21일에서 2월 24일 24시간 운영, 2월 25일에서 3월 22일 9시에서 22시 주말 공휴일 포함, 3월 23일부터 현재까지 9시에서 18시, 토요일 9시에서 13시, 일요일은 미운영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지난 2월 23일 코로나19 감염병이 지역사회로 확산되어 위기경보 단계를 경계에서 심각 단계로 상향하였고, 경산시는 2월 26일부터 신천지 감염 및 지역사회 감염 등 코로나 확진자가 급격하게 증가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러나 중앙병원과 세명병원 선별진료소는 24시간 운영시간을 각각 18시에서 22시로 단축하였습니다. 상식적으로 상황이 위중하면 시민들이 언제든지 검체를 받을 수 있도록 선별진료소를 24시간 운영하는 것이 마땅한데 오히려 운영시간을 단축하는 것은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경상북도 내 24시간 선별진료소를 운영한 곳은 김천제일병원, 영주시 보건소, 영천 영남대병원, 상주시 성모병원, 청송군 보건의료원, 청도군 하양보건지소, 고령군 보건소, 고령군 영생병원, 영천군 건병원입니다. 경산시장님은 경산시가 선별진료소 시간 단축 운영에 대해 책임 있는 답변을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3월 18일 발생한 정유엽 군 사망사건 관련 현 의료체계의 문제점에 대한 질문입니다. 지난 3월 18일 17세 정유엽 군 사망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 사건은 응급호흡기 환자가 제때 적절한 치료를 받지 못해 발생한 너무나 가슴 아픈 사망사건입니다. 현재 정부의 방역체계는 열호흡기 증상, 기침, 목 아픔 등이 있는 환자는 3, 4일 경과를 관찰하며 집에서 충분히 휴식을 취하고 38도 이상 고열이 지속되거나 증상이 심해질 경우 1339 콜센터, 관할 보건소 문의 및 선별진료소 우선 방문 후 코로나 검체 검사를 받는 방역 시스템입니다. 경증 환자의 경우 정부의 지침대로 따르면 되지만 조사 대상 유증상자 의사의 소견에 따라 원인 미상 폐렴 등 코로나19가 의심되는 자는 국민안심병원에 입원하기 위해서는 코로나 검사를 받아야 하고 코로나 확진 판결까지 6시간에서 8시간 정도 필요하며 발열 후 검사 결과까지 총 104시간이 소요됩니다. 하지만 이 기간 안에 발열 및 폐렴 증상이 있는 중증 환자는 신속하고 적절한 치료가 필요한데 치료의 골든타임을 놓치면 사망에 이르는 안타까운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응급 환자는 언제든지 적절한 치료를 받을 수 있는 공공의료 시스템이 있어야 하며 의료 공백 시 정유혁 사망 사건처럼 소중한 시민의 생명을 잃을 수 있습니다. 경산시는 경산 지역에서 발생한 의료 공백 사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리고 재발 방지를 위해 어떤 조치를 취했는지 답변을 부탁드립니다. 세 번째, 경산시 재난긴급생활비 늦장 지급의 문제점에 대해 질문입니다. 재난긴급생활비 지원 사업은 지난 4월 1일부터 4월 29일까지 신청하여 중위소득 100% 이하인 가구에게 가구 원수에 따라 30만 원에서 80만 원을 차등 지급하는 서민생활안전지원 사업입니다. 5월 8일 기준 경상북도 재난긴급생활비 사업 신청 및 지급 현황을 살펴보면 신청 건수 76만 3,765건, 결정 건수 46만 4,154건, 지급 건수 21만 2,734건으로 지급률 60.4%입니다. 경산시의 신청 건수는 84,347건, 결정 건수 18,199건, 지급 건수 10,598건, 지급률 33%입니다. 경상북도 내 지자체의 지급률을 살펴보면 5월 8일 기준 포항시 46.3%, 구미시 40.3%, 경주시 41.7%, 김천시 43.2%, 영주시 71.6%, 영양군 0%, 청송군 47.2%, 성주군 53.3%, 영덕군 85.6%, 칠곡군 64.4%, 예천군 78.7%, 울령군 88.9%, 군위군 92.1%, 고령군 98.5%, 안동시, 영천시, 상주시, 문경시, 의성군, 청도읍, 봉화군, 울진군은 100% 지급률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경산시의 재난긴급생활비 지급률이 도내 23개 시군 중 하위 2위, 도내 평균 지급률 60.4%에 비해 매우 낮은 지급률을 보이고 있으며 이로 인해 경산 시민들은 경산시의 늦장 행정에 대해 항의 전화가 빗발치고 있습니다. 경산시장님, 재난긴급생활비 지급이 늦어진 이유와 향후 계획에 대해 답변을 부탁드립니다.
본 의원은 이번 시정 질문을 준비하면서 코로나19가 발생한 1월부터 현재까지 경산시에 접수된 민원 내용들을 살펴보았습니다. 민원의 주된 내용은 다중이용시설 방역, 코로나19 확진자 발생 동향 및 이동 경로에 대한 경산시 홈페이지의 빠른 공개 및 업데이트, 마스크 구입 문제, 재난긴급 생활비 및 소상공인 지원사업 관련 내용입니다. 코로나19로 불안한 시민들은 경산시의 행정을 믿고 경산시에 궁금한 점을 묻고 싶은데 경산시 홈페이지는 한눈에 코로나 관련 사항들이 정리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업데이트가 늦어 다른 언론 매체를 통해 확인해야 했으며 코로나 관련 정부 지원 사업 또한 타 시군보다 늦게 추진되면서 경산시 행정집행 속도가 너무 늦어 우려와 속상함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물론 경산시도 코로나19 사태가 처음 겪는 일이고 코로나 확진자가 634명으로 부서별로 엄청난 행정력이 요구되었고 많은 공무원들이 밤낮을 쉬지 않고 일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코로나 위기 상황에서 지방정부인 경산시가 시민들의 불안감을 해소하고 시민들의 마음을 대변하기 위해서는 긴장감을 갖고 체계적이고도 신속한 행정집행 능력을 보여줄 때 마음의 평상심을 찾고 이 코로나 위기를 잘 극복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정부는 코로나 2차 대유행을 대비해야 한다고 합니다. 현재까지 경산시의 코로나19 대응 관련 부족한 점을 분석, 평가해서 올바른 대안행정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주시길 요청드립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엄정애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